자, 이 멜라토닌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부족해지면 어떻게 되는지요?
일단 부족해지면 잠을 못 잡니다.
음.
잠을 못 자요.
<laughs> 네, 네, 수면을 영향을 주는, 이게 수면을 취하게 해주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게 되는데 그 양상이 굉장히 다양합니다.
아, 당연한 거죠. 예, 예. 네. 음. 네.
첫 번째는 입면장애, 그러니까 잠이 들기가 어려워지는 거.
음. 아. 어. 난 그건데.
그다음에 중간중간에 깨는 거, 천면, 그러니까 가벼운 잠만 자는 거죠.
어. 아, 그것도 있는데. 아.
그리고 다몽, 꿈이 다 기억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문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합니다.
아.
잠을 충분히 잔 것 같지만 충, 그 숙면을 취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멜라토닌은요, 아침에 굉장히 피곤한 느낌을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.
어. 어. 음.
노인분들이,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갈수록 노인분들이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좀 원활하지 못하게 돼요.
예.
그러니까 노인분들이 아침잠이 없으시잖아요.
아.
그게 다 이 호르몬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
아니, 저 노인도 아닌데 왜 저는 지금 아침잠이.
지금 다
아니,
아, 지금
해당된다고.
다, 다 해당돼요, 지금.
나이가 <laughs> 네, 네,
<laughs> 아니, 진짜 저 아까 그 잠 입면하기가
입면이
예,
어렵고
어렵다.
예,
중간중간 그러니까 어, 한 번에 푹 자본 적이 꽤 됐어요.
예, 예,
그래서 중간중간에 두 시 한 번 깨고 네 시 한 번 깨고 그러다가 이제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우유나 이제 신문 들라고 찍어 오면은 제가 어휴 고맙습니다 하고 깜짝 놀라셔요.
예, 예, 네.
새벽 배송 오면은 내가 깨 있다니까요.
네, 원래는
아,
어.
일반적으로는 일곱 시간 정도는 원래 수면을 취하셔야 되거든요. 아마도 김경식 씨 같은 경우 제가 뭐 그냥 넘겨짚자면 스트레스 때문이 아니셨나 싶어요.
아. 음. 네. 아, 스트레스.
왜 그러냐면 낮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서
음.
음,
행복한 호르몬, 세로토닌이라는 행복한 호르몬이 나와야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겁니다.
음. 나와야.
그래서 낮에 행복한 그 감각을 느끼고 있어야지 어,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잠을 잘 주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아. 음.
근데 뭐 여러 가지 당연히 원인들이 있겠지만은 김경식 씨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뭐 신경 쓰실 일도 많고 업무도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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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그래서 세로토닌을 만들어내야 멜라토닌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아까 황재원 원장님께서 주무시는 환경을 깜깜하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반대로 또 낮에는 햇볕을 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만들어내야. 음. 네. 비타민 D도
낮에는.
네, 낮에는 햇볕을 쐬야지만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거든요.
낮에, 낮에. 음. 음.
어,
네.
음.
그래서 밤에 멜라토닌 잘 분비시키기 위해서는 낮에 햇볕을 충분히 쐬주셔야 됩니다.
음.
음,
음.
멜라토닌 부족하면 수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요.
음.
어, 심한 경우에는 뭐 유방암의 발생률을 높인다는 연구도 있고
음.
네.
당뇨, 그리고 알츠하이머나 뭐 파킨슨 같이 뇌 신경계 질환을 어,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들도 있기 때문에
음.
음.
어, 수면 습관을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.
네.
음.
그러면 뭐 햇볕을 낮에 충분히 쬐는 걸로 세로토닌, 세로토닌, <laughs>
음. 쬐고.
세로토닌.
세로토닌
예.
새로 해봐요, 제발.
호르몬을 좀 촉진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다면.
<laughs> 어, 네. 네. 스트레스.